어, 그러니까 하늘에 띄우나 봐.
패러글라이딩 50억대리면.
아니, 열기구 탈겨?
열기구 50달러, 아니 100달러야.
어, 비쌌어.
100달러라고?
금액이
어.
그럼 100달러면 세 번 치는겨?
비쌌어. 어. 100달러면 이 새끼 고기 세 번 가지 그거 타겠냐?
세 번 치는 겨?
사는 봉이야, 사는 봉.
어. 세 번을 가고 말지.
아니, 근데 여기서 아 특별히 할 거 없으면 그런 거라도 해야지.
존나 좋아하네, 이 새끼.
우리 오토바이 타잖아. 그래서 싼 거야.
너 대가리 속에 그 생각밖에 없지, 지금? 어? 대가리 속에.
야, <laughs> 단체로
지금,
세비 일 가는겨?
어디 가는 거냐?
어,
세비 일 가는 거야.
이것도 샀어? 들어갈 수 있는데, 저거.
아, 이거 그거요. 산 앞에 물 팔러 가는 거.
물? 어, 바나나. 여기는 클래스가 다르네. 가정집에 바나나를 키우네.
<laughs> 서리할게요?
아유, 얘는 뭐.
먹고 싶은데? 아, 아직 안 익었다.
내가 10대였으면 여기 넘어가서 다 따갔지. 10대 때 같았으면.
씨, 아직 안 익은 것 같지, 바나나?
익은 건 다 따갔지, 임마.
<laughs>
<laughs>
아, 그 강에서 카약도 해?
카약은 있긴 있지.
있었어.
근데
그 혼자 타는 거랑 위험해서,
카약은 저기 동굴 코스 있어.
아,
어, 있었어, 그때 보니까.
눈에 일등 존나 나왔고, 아.
어, 바나나, 바나나 지리노.
저건 낚시용이요. 건들면 이 아저씨 나온다고, 이제.
그래?
와, 근데 맛있긴 하다. 바나나가 달 거 아니야, 저거.
이런 데 다 오토바이 임대 있네.
야,
조심해.
카약 코스가 다 있네. 이거 하루 코스.
그럼 갖다 주나 보다, 차로. 여기서 빌리면.
여기 오토바이 렌트 많이 하네. 한국 사람 왜 많이, 많이 오긴 많이 오나 보다, 여기.
왜?
야, 저기 절반은 한국 사람이야.
어, 오토바이야?
아니,
아니, 호텔 내부 전부 한국 사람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양키 한 명.
어.
<laughs>
아니, 여기 보니까 노인네들 요양하러 존나 오네.
그렇지. 어.
<laughs> 씨발.
약간 귀농한 느낌도 나고, 싸고 그러니까 오나 보다.
아, 진짜 나라 똑같이 생겼다.
야, 여기
한국말 들리고
아, 형님 밥 먹으러 가요.
어?
아침에 아, 형님 밥 먹으러 가요.
야, 야, 인도로 가야겠다.
<laughs>
깜짝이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시끄러워, 그냥 미끄러워.
아, 근데 이거 빠질까봐. <laughs>
조심, 야, 여기 좀 위험해 보이네.
병원, 병원.
여기가? 어?
네.
위험해.
병원이야, 이게?
어?
근데 일로 가는 거 맞냐, 지금?
여기 병원 가는 것보다 내가 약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쭉 가.
차라리. 너무 무서워.
저게 그거래, 찹쌀밥.
아니, 뭐 고기 뭐 생선 같은 거 먹는데?
아, 연기밥?
어.
맛있는데, 저거?
뭐야?
툭툭?
무슨 투어하는 거야?
툭툭, 툭툭이래.
여기 이런 것.
아, 이런 거 가는 거네.
블루라군.
똑같어. 우리 가는 데랑 다.
뭐, 그렇지. 도프가.
이거 타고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해, 대충. 만약에 거리가 너무 멀 것 같으면.
여기가 위험하게 하는 것보다.
근데 우리 뭐 오토바이 그래서 안,
18km야, 거리가, 진짜.
18km라고?
어, 우리가 오늘 갈 때가.
아, 그만 가. 18km 오토바이 타고.
근데 경치 구경하면서 가게 오토바이가 좋긴 해.
그래. 오토바이 타자.
야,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구경도 하고.
오늘 하루는 오토바이 타보고.
저거 보여줄게?
뭐.
캠으로 찍으려면 오토바이 타야지.
여기네, 들어오는 데가.
여기네. 좀 잘 나가는 거 없냐? 이런 거 안 되나?
이런 거? 야, 이런 건 안 빌려줘.
이거 씨발 산악 오토바이 아니야?
진짜 면허 있어야 돼.
이거 스즈키네, 스즈키.
이거는 기어는 것도 88처럼 타야 돼가지고. 와, 여기 씨발.
가방
어.
내가 하필 거기서 딱 그때 야, 일부러 그 아저씨가 일부러 여기는 밟으면 돈 낸다라고 인식을 심어준 다음에 뜯은 거야.
동수야, 귀는 지금 안 들리지, 이런 말?
저도
<laughs> 이 새끼 이거 가면서 계속 씨발 이런 거만 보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나 마사지 받고 싶다. 아, 여기가 존나 아파 요즘에.
아니, 받아야지, 그래.
차라리 이런 게 낫다.
뭔가 50견?
아니, 어제 거기는 너무 좀 뭔가
어.
이 온 거 같아.
아, 근데 50견이 우리 나이 때도 온대.
아, 그러니까 50견 온 거 같아.
어.
아무것도 안 하는 팔을 안 쓰는데 씨발.
원래 누나가 마사지 가게 되는데
아니, 딱 말해줄게. 한 시간에 12,000원 정도에 마사지.
너가
한 시간에 12,000원.
지금 뭐 돈 잡는 거 아니냐 지금?
뭐야, 이게?
어? 야, 너 음식점이 어디요? 롯데리아네 이거.
롯데리아.
뭐?
오.
상품을 노래방.
야, 코리안 치킨 있는데?
그치?
고민이 상시대.
KTV야. 똥짜. KTV인데? <laughs>
아, 어제 거기
유튜브에서 이런 데 방송 존나 하는지 알았어.
룸 노래방이었다니까 거기도.
그러니까
어?
어제 처음에 들어갔던 데도 룸 노래방이었다고.
한국.
라오스도 황실대.
메뉴판이 씨발 무슨 함박집인데?
아, 여기가 존나 유명한 호텔이네.
7, 야, 7.
어? 아, 이게 존나 유명한 호텔이야. 아마리 방비엥이라고. 그때 내가 알려줬을 거야.
그게 뭐야?
70만원짜리 호텔.
60만 원이고?
아, 여기 입지가 존나 좋지. 여기 안에 수영장 있어.
아, 그래? 우리도 수영장 있는데 가는 거 아니야, 원래?
그치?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거의 다 왔어.
여기가 완전 떼는 거잖아.
이 앞에 길 나오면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요. 샌드위치가 5만 킵 정도.
야, 여기 파이브 스타도 있는데?
이게 할리 커피다, 할리 커피.
어? 야, 파이브 스타도 있어.
할리. 5스타? 여기 꺾어, 꺾어. 왜 우리 너무 일찍 나왔나? 추워.
바나나 사갔다, 야.
연계 뭐 별로 없어 보이냐?
아니 이런 데도 보니까 쌀국수 파는 데네. 그릇 같은 게.
그래요?
어, 그냥.
술 한잔 먹어야지.
어?
라오비어 그 생맥으로도 조져야지.
안 돼. 생맥은 안 돼.
생맥은 안 돼, 안 먹는데.
왜? 어.
난 병 이렇게 밀봉된 것만 먹을게.
무조건 반주술.
아, 라오 비어까지는 괜찮겠지, 씨발. 걷다가 무슨
아야, 얘네도 뭐 사람 사는 애들인데 씨, 뭐 못 먹을 거 주려고 줄까 봐 그러냐?
아니, 우리 건강기능도 말고.
아이씨, 아니 씨, 아니.
칵테일도 이거 왜 못 먹어?
<laughs>
약 탔을까봐 그런겨?
나도 웬만한
아니, 그 얘기도 사람 듣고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메탄올 때문에.
아이, 야, 씨발, 에탄올.
칵테일에다 알코올, 에탄올 타갖고.
그러니까.
메탄올 때문에 죽었어.
네.
그걸 일부러 죽이는 거 아니야?
뭘 맛집으로 찾아가는 거야, 지금?
어.
가반대다.
남창이 가자고?
508.
아, 여기는 엘란트라고 써 있네.
원래 엘란트라가 수출점이야.
그래요?
아, 이 사람들 뭐 아직 샌드위치 안 파나?
안 보냐?
여기, 여긴데 샌드위치.
여기야? 일찍 나온 건가 우리가?
샌드위치.
안 열어주네 아직.
아니 나온 김에 또 돌아다니자.
아니 돌아다니는데 우선 샌드위치를 먹으러 왔잖아. 아 이거네. 야, 여긴데 지금 아직 안 열었어.
존맛탱.
베이컨 치즈 여기 써있잖아.
야, 저 아줌마, 저 아저씨가 연 거 아니야?
오믈렛 5만 끼. 여기네.
여기는 여기도 파네.
여기 써있네. Beef bacon. 치킨?
니네 그 뭐 먹을지 생각해봐.
난 치킨 베이컨. 쏘리.
여기 많아.
그러니까.
어디서 또 원조 맛집이라는 것도 배워가지고 참나.
동남아. 동남아. 다 원조인데?
5만이면 얼마야?
여기도 원조인데? 5만 킬로.
응? 한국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지들이 다 원조야.